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6장 5절에서 8절입니다. 또 너희는 기도할 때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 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예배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기도에 관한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기도. 기도라는 게 참 쉽지가 않습니다. 하나님과의 호흡, 영적인 대화, 그 밖에 여러 가지 표현들로 기도의 중요성을 강조하지만 그 자리까지 나아가는 게 솔직히 쉽지만은 않습니다. 우리는 내 발에 불똥이 떨어지고 나서야 부랴부랴 하나님을 찾을 때가 많고요. 또 아주 습관적으로, 형식적이고 기계적으로 기도하기도 합니다. 누군가의 이야기가 아니라 저의 이야기입니다. 제가 그렇게 하는 모습을 종종 발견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런 저도 평상시와는 다르게 기도의 마음이 우러나올 때가 있습니다. 표현이 적절한지 모르겠습니다. 기도의 마음이 우러나다. 이때는 정말로 기도하지 않으면 마음이 불편해서 아무것도 손에 잡히지가 않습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저를 기도의 자리로 그냥 강제로 끌어다가 앉히시는 것 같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표현하는 게 적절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말 놀라운 건 이때마다 이렇게 드리는 기도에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승룡아, 내가 너에게 꼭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니 당장 이리 와서 내 말 좀 들어보거라.
요즘 말로 멱살 캐리라고 하죠. 말 그대로 멱살을 잡고 이끌어가는 겁니다. 사람을 붙잡고 승리의 자리로, 그 자리로 이끌어가는 것. 하나님께서 은혜와 확신의 길로 그 기도의 자리로 저를 잡아당기는 것이 분명하게 느껴지는 때입니다. 이럴 때는 반드시 꼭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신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매번의 기도가 이렇다면 좋겠지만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물론 모든 믿음의 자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부르신 것이지만 우리도 하나님께 나아가, 우리가 또 먼저 나아가 그분의 음성 듣기를 간구해야 하죠. 그 방법이 기도이고 그래서 기도가 중요합니다. 본문은 이렇게나 중요한 기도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예수님께서 직접 가르쳐 주신 그 주님의 기도의 앞단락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에서 왜 그러므로인지, 기도의 바른 자세는 무엇인지 함께 말씀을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 5절 앞부분까지만 함께 봅니다. 또 너희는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당시뿐만 아니라 오늘도 또 앞으로도 이어질 기도의 두 유형을 말씀하십니다. 외식하는 자와 이방인입니다. 먼저 외식하는 자로 부르신 이들은 유대 바리새인들입니다. 외식하는 자로 번역된 헬라어 원문은 휘포크리테스입니다. 휘포크리테스. 기만자, 위선자, 믿음이 강한 채 하는 사람을 그렇게 표현하고 그렇게 풀이될 수 있지만 본 뜻은 연극배우입니다. 배우, 연극배우. 배우를 칭찬하는 여러 표현들이 있겠지만 제가 생각하는 배우를 향한 극찬은 이게 아닐까 싶습니다.
이 작품에 그 배우는 없었다. 오직 그 캐릭터만 있었을 뿐이다. 그렇지 않나요? 자신이 아니라, 배우가 아니라 자기가 맡은 역할만 또렷하게 표현해내는 것이 배우의 최고 덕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나와 다른 그 무언가, 그 누군가를 연기하는 것이 배우입니다. 이 휘포크리테스는 산상수훈 맥락에 있는 오늘 본문 마태복음 6장이었죠. 6장 전체에서 총 3번 언급되는데 2절의 구제의 말씀에서, 그리고 또 5절 기도의 말씀에서, 뒤이어 16절의 금식하는 부분에서입니다. 이 세 가지는 모두 유대인들의 경건 생활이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구제, 기도, 금식. 그리고 다른 본문, 이 마태복음 6장뿐만 아니라 다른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보다 특별히 이 세 부분에서 연극 배우라는 뉘앙스가 더 강하게 풍겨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외식하는 자들, 휘포크리테스라고 부르신 상황들, 구제, 기도, 금식. 이 경건은, 유대인들에게 이 경건은 의로운 삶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구제는 나와 이웃과의 관계에서, 기도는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금식은 내 안에서, 나와 내 안에서 의로움을 나타내는 것이었죠. 그런데 여기서 외식하는 자가 된다? 라는 건 뭘까요? 의로움을 연기한다? 왜 그래야 할까요? 그 이유는 단 하나, 누군가에게 보이기 위함입니다. 당연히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에게 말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연극 배우와 같은 기도는 하지 말라. 우리는 그 모습, 연극 배우와 같은 그 모습을 누가복음에서 발견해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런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라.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11조를 드리나이다.
예수님의 비유에서 내용으로만 보자면 바리새인의 이것은 정말로 의로워 보입니다. 율법에 따른 것이었든 도덕과 양심의 문제였든 간에 그가 의로운 삶을 살았다는 것은 의심의 여지가 없을 것입니다. 이 기도대로 살았다면 말입니다. 물론 자기의 행실, 선하다는 그 행실을 하나님 앞에 자랑하듯이 말하는 것을 잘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은 또 다른 질문이 되겠지만, 혹여 하나님 저 이랬어요 이랬어요 라고 기도를 한다면 100번 양보해서 하나님께 칭찬받고자 하는 마음의 기도이지 않을까 생각해 볼 수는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외식하는 자의 기도인 이유는 그 중심에 사람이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그는 기도 중에 이렇게 말하죠. 토색하고 불의 간음하는 자들, 이 세리, 그 사람들을 기도 중에 불러옵니다. 차이점이 느껴지시나요? 하나님, 제가 불의한 삶을 살지 않았습니다. 제가 제국의 앞잡이 노릇도 하지 않았습니다. 가 아니라 저들과 같지 않습니다. 이 세리와 같지 않습니다. 라는 말입니다. 저들과 같지 않은 나, 이렇게 의로운 나가 주인공인 것이죠. 또 그는 지금 조용하고 은밀한 곳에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물론 기도의 모양이지만 성전에 올라 따로 서서 사람들에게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저들과 다르다. 그러니 날 좀 봐라. 내용과 형식 모두 하나님 앞에서가 아니라 사람 앞에서입니다. 이 비유의 결과는 어떤가요? 비유를 다 마치시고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 이 세리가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 예수님은 바리새인을 의롭다 하지 않으신 것이죠. 이것을 다르게 표현하면 이렇습니다. 오늘 본문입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이어서 말씀하십니다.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아멘. 오늘 말씀 첫 번째, 우리의 기도를 지켜야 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지켜야 합니다.
상은 한 번만 받습니다. 경기에서 1등 했다고 금, 은, 동상을 다 주지는 않죠. 한 종목에 출전한 한 선수는 단 하나의 상만 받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이 경쟁하는 것은 아니지만 믿음이라는 올림픽에 기도라는 종목이 있다면 우리도 단 하나의 상만 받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럼 누구의 상을 받고 싶으신가요? 하나님께, 사람에게. 하나님은 은밀한 중에 보고 반드시 갚아주신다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기도는 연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 이렇게 기도 잘해, 나 이렇게 열심히 해 라고 자랑하는 것도 아니고 화려한 언변으로 사람들의 심금을 울리는 것도 아닙니다. 기도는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 우리의 중심을 내어드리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마음을 지켜야 하고 그러기 위해 골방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조용하니 기도하기 좋으니까 골방에 들어가라 하는 것이 아닙니다. 골방의 핵심은 기도를 지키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드러내고 인정받고 싶은 유혹, 스스로 의롭다고 믿는 자기마저도 속이려는 연기의 유혹에서 기도를 지켜라. 우리의 중심을 지킴으로 그 기도가 끝까지 하나님께만 상달되도록 최선을 다하는 것이 바로 골방입니다. 말로 하는 그 기도의 내용뿐만 아니라 기도드리는 그 자체, 기도드리는 내 마음, 나 자신까지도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질 수 있도록 하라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기도의 상급은 오직 하나님께만 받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 드려지는 중간에 사람에게 뺏겨서는 안 되겠죠. 골방에 들어가 기도를 지킴으로 꼭 하나님께만 상급받는 우리 소명교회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어서 봅니다. 오늘 본문 7절 말씀입니다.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아멘. 연기하는 기도에 이어서 예수님은 이방인과 같은 기도도 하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중언부언하는 그들의 기도는 무엇일까요? 당시 이방인들, 로마 사람들이겠죠? 신전에서 하는 그들의 기도는 말 그대로 주문 같은 것이었습니다.
주문, 사전에는 어떤 바람이나 원망을 실현시킨다고 믿으며 외우는 글귀라고 정의합니다. 어떤 문장, 특정한 구절을 말하면 그것을 누군가가 듣든 그 자체에서 효력이 발생하든 뭔가가 일어난다는 것이죠. 우리는 이런 기도도 성경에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19장의 일입니다. 바울이 에베소에서 2년가량 2년 사역하던 때의 일이었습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최선으로 사역을 한 바울로 인해서 아시아에 사는 사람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게 되었습니다. 바울의 전도로 악귀도 쫓고 마술사들이 자기들의 책을 다 불태우는 그런 일들이 벌어진 것이죠. 그렇게 되자 우상의 신상을 만들던 은세공업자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은신상을 잘 만들어서 팔아야 돈을 벌고 먹고 사는데, 우리가 그 지위를 누리는데 저 바울이라는 놈이 나타나서 우리의 일을 다 망쳐놓고 있다. 사람들이 다 그들의 종교로 넘어가 버렸다. 데메드리오라는 사람이 나서서 말합니다. 우리의 이 영업이 천하여질 위험이 있을 뿐 아니라 큰 여신 아데미의 신전도 무시당하게 되고 온 아시아와 천하가 위하는 그의 위엄도 떨어질까 하노라 하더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분노가 가득하여 외쳐 이르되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하니, 순식간에 사람들이 몰려들었고 바울을 잡으러 갑니다. 다행히 바울은 자리를 피했지만 알렉산더라는 유대인이 또 타겟이 되었죠. 그들은 그가 유대인인 줄 알고 다 한 소리로 외쳐 이르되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하기를 2시간이나 하더니, 그 분노에 찬 외침을 2시간이나 더 하고 나서야 군중들은 흩어졌습니다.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라는 말은 당시 비문에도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아데미 축제에서 열성적인 신자들이 이렇게 소리를 내면서 자신의 신앙을 표현하는 기도문이었다고 합니다. 그게 비문에도 기록이 남아있다고 해요. 특별한 내용이 있는 것은 아니고 이렇게 상투적으로 반복하는 일종의 주문 같은 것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 그렇게 외치며 바울을 잡으러 가는 그들의 모습입니다.
사람들이 외쳐 어떤 이는 이런 말을, 어떤 이는 저런 말을 하니 모인 무리가 분란하여 그중 태반이나 어찌하여 모였는지 알지 못하더라. 에베소의 여신 아데미를 찬양하기 위한 기도, 주문이었지만 자신들의 분노를 표출하는 구호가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자기들의 예배, 그 신앙의 주문처럼 기도처럼 했던 것이 이제는 바울을 잡으러 가는 구호가 되어버린 것이죠. 또 그렇게 소리 지르며 앞으로 뛰쳐나가도 자신들이 왜 모였는지 알지도 못하게 되어버렸습니다. 이 주문을 왜 하는 건지, 자기들이 왜 모였는지 알지도 못한 채 그저 자기의 감정만, 분노만 담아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야말로 이방인들의 중언부언하는 기도가 무엇인지 보여주는 장면이겠습니다. 저는 이런 중언부언의 기도를 보면서 떠오른 말이 하나 있습니다. 지성이면 감천이라는 말입니다. 지성이면 감천. 정성이 지극하면 하늘도 감동한다. 무슨 일이든지 정성을 다하면 어려운 일도 이룰 수 있다 라는 말입니다. 물론 이 표현의 의도는 선한 것이지만 중언부언하는 기도가 딱 그렇습니다. 뭔 말인지 몰라도 일단 정성 들여서 주문을 외면, 정성 들여서 기도를 그렇게 하면 그게 어떻게든 이루어진다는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또 지극정성으로 드리는 가장 직접적인 방식이 무엇이겠습니까? 많이 하는 겁니다. 많이. 그래서 예수님도 말씀하시죠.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이때 우리가 주목해야 할 이 주문, 중언부언하는 기도의 본질은 그것을 외거나 완성하면 그대로 이루어진다. 그것을 하면 이루어진다. 즉 시전자가, 기도자가 곧 응답자가 되어버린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두 번째, 중언부언하는 그 기도의 중심에 나의 열심이 있다는 것이고 나의 기도가 응답자가 된다는 것. 그래서 오늘 말씀 두 번째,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을 지켜야 합니다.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을 지켜야 합니다. 하나님을 지켜야 한다는 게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기도는 내가 하고 내가 응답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의 기도자가 기도의 응답자가 되는 게 아니죠. 오히려 그런 것은 자기 암시, 자기 주문이라고 해야 할 겁니다. 힘내자, 화이팅, 나는 할 수 있어. 이런 것들이요. 중언부언하는 기도는 이렇게 나의 정성으로 내가 해서 이루어지는 것들입니다. 내가 이 정도까지 했으니 이제 응답받겠지. 이렇게까지 했는데 설마 외면하시겠어? 이것은 하나님 앞에 매달려 간절히 기도하는 것과는 다릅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그분의 응답하심을 바라는 것과 내가 이만큼 했으니 이만큼 보상하셔라는 것은 전혀 다르죠. 이것은 다른 겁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이어집니다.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아멘. 구하기도 전에 어떻게 다 아실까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간절하니까, 내 감정, 내 상황이 절실하니까 어떻게든 이 마음을 전달해서 뭔가 반응을 좀 보이셔라 라고 하는 것은 이방인의 기도, 중언부언 하는 기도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구하기 전에 우리가 있어야 할 것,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이미 아십니다. 이때 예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 너희에게 필요한 것이라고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시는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은 우리가 원하는 것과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진짜 필요한 대로 우리에게 가장 좋을 때에 응답하시죠. 하나님의 계획이 있으시니 하나님이 원하시는 때에 원하시는 방식으로 우리에게 역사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믿고 기도하는 것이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하나님을 지키는, 하나님께 자리를 내어드리는 기도입니다. 이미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아시는 하나님께 하나님의 자리를 내어드리고 그 자리를 지켜드리며 기도하는 우리 소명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을 이렇게 지어봤습니다. 응답하라 하나님, 응답하라 하나님. 뉘앙스가 좀 있죠? 우리의 기도는 본능적으로 응답을 원합니다. 그래서 외칩니다. 응답하라 하나님. 일부러 응답해 주세요가 아니라 응답하라 라는 명령형으로 표현해 봤습니다. 그런 기도는 하나님의 기도가 아니라 나의 기도이기 때문입니다. 바리새인의 기도, 이방인의 기도를 통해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기도의 방향은 분명합니다. 하나님에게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사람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도 나의 상황과 간절함에 취해서 거기에 매몰돼서도 말고 정신 똑바로 차리고 한마디 한마디를 하나님께 간구하며 하나님만 들으시는 기도를 드리라는 것이죠. 그것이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기도의 자세입니다. 오늘 말씀 첫 번째였죠. 우리의 기도를 지키고, 두 번째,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지키는 것입니다. 이것을 알았다면 이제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할까요? 물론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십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번 한 주도 예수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리고 꼭 하나님께 응답받는 저와 여러분 우리 소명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복을 선언합니다. 가능하신 분은 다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소명교회와 함께 있을지어다.